안녕하십니까, 남석입니다. 어, 이번 시간 이천백칠십오 번째 강의로 모두 삼위일체, 세상은 삼위가 하나를 이룬다 라는 제목으로 인문명리학 강의, 주역강의, 인문역사 강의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내용, 제가 지은 책 제목 하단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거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주를 이루는 근본은 셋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법칙으로서 완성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법칙 이렇게 이루어지는, 하나로 이루어지는, 세 개가 모여서 하나로 이루어지는 법칙을 우리가 가리켜서 그 유명한 삼위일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삼위일체는 어, 현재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모든 종교나 학문에 있어 가지고 근본 사상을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 세상의 법칙과 근원의 저변을 이룬다, 근본 저변을 이루는 것이 바로 이 삼위일체 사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위일체는 여러 그 뭐 종교는 종교대로, 학문은 학문대로 각기 자기들이 부르고 싶은 그러한 이름으로 이야기를, 이름을 달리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실제 의미는 삼위일체의 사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부를 뿐이지 의미는 동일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손쉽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기독교의 유일신의 존재는 성부, 성자, 성신으로 구분을 합니다. 이 세 신의 존재는, 성부, 성자, 성신의 이 세 신의 존재는 절대적 유일신 하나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의 신을 의미하는 것인데, 다만 나타나는 현상에 따라서 우리가 성자도 될 수 있고 성부도 될 수 있고 성신도 될 수 있다. 그렇지만 이것은 결국은 하나로 귀납되어 가지고 모아져서 결국은 절대적인 어떤 유일신을 이룬다. 이런 의미가 삼위일체의 사상입니다. 우리가 불교에 있어 가지고 부처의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부처의 존재는 그 절에 가면은, 이 사찰에 가면은 이 본당에 보면은 법당에 세 분의 부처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 그 부처의 세 분의 부처를 우리가 가리켜서 삼존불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삼존불은 이제 그 법신불이 있는 것이고 보신불이 있는 것이고 화신불로 나눠집니다. 세 분의 부처가 각각 다른 모습으로 현신하는 모습을 그냥 잡아놓은 겁니다. 그렇게 안장해 놓으신 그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신불로 세상에 나타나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한 사람의 부처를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삼존불이 실제로는 한 분의 부처님을 의미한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삼위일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도교에 있어 가지고도 도교의 최고의 신은 천존입니다. 꼭 천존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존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걸 삼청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삼청이 마찬가지로 세 분의 도가 세 가지 형태로 현, 나타난다, 현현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상청, 태청, 옥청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이 세 가지의 형식으로 도가 발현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결국은 하나로 모아져 가지고 삼청을 이루고 천존을 이룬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것 역시도 삼위일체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째, 어, 주역이나 유교에 있어 가지고도 이 인간을 이루는 이 삼위일체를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정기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기신은 제가 몇 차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정기신의 세 요소가 결합이 됨으로써 하나의 완성된 인간을 이룬다, 이런 의미를 지니는 겁니다. 그래서 정기신에서 기라는 것은 오행의 여러, 여러 요소를 집결해서 하나로 모은, 집회해가지고 모을 집자를 해가지고 모일 회자입니다. 집회해가지고 하나의 존재로 완성한 것, 이게 육체입니다. 오행의, 오행이 가지고 있는 기운을 현상으로 나타낸 것, 완성시킨 것, 이게 육체를 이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기로서 육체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째, 정이라는 것은 육체를 이렇게 오행이, 오행의 집합으로서 회합을 통해서 만들어진 육체를 운영하거나 자체적으로 운영하거나 감각이나 생각을 통해 가지고 연결하는 이성의 작용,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이라는 것은 감성이, 감성으로서 이성을 구성하는 것, 이게 혼으로서의 이게 그 정이 되는 겁니다. 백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째, 신이라는 것은, 신이라는 것은 생명을 순환시키는 영생의 존재입니다. 정말에서 인간의 생명, 육체가 있다 이래가지고 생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육신의 존재입니다. 육신이 죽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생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인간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왜? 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몸만 있는 그 상태입니다. 코마 상태라든지 안 그러면은 그 뭐 달리 그냥 몸은 살아있지만 의식이 없는 상태.
이런 상태는 우리가 이 완성된 존재라고 인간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인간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완성, 완전한 인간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명의 근본이 되는 순환체, 영, 이것을 의미한다. 이게 신의 존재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정기신이 모아져서 삼위일체가 됨으로써 한 명의 완전한 인간으로 만들어진다. 이 의미가 역시 삼위일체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문이나 종교에서 가지고 각각 다르게 삼위일체를 설명을 합니다. 이게 삼위일체 사상을 각각 다르게 설명하는데, 그렇지만은 우주 만물이, 모든 우주 만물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러한 삼위일체를 통해서 구성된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삼위일체라는 의미는 모든 우주의 존재는 동일한 존재로서 삼위일체로서 구성되어 있는 존재다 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종교로서는 이렇게 세 가지의 존재로 분란, 분산이 되어져 있지만, 나눠져 분할이 되어 있지만은 결국은 합의를 이룬다. 하나로 이루어지는 존재. 그래서 하나의 신을 구하는 겁니다. 근본이 되는, 근본이 되는 하나의 신을 구하는데 각자의 생각에 따라 가지고 이 세 조각으로 나눠 있는 신의 요소들 중에서 어느 한쪽의 신의 모습을 자기가 가장 좋아하거나 자기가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그 신에 매달리게 됩니다. 합일로 된 존재에 매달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나눠져 있는, 분할되어 있는 성부, 성자, 성신이든지 예를 들어 가지고 상층, 태층, 옥층에서 나눠져 있는 이거, 이 존재들 중에서 어느 한쪽을 자기가 더 좋아한다. 예를 나는 태층을 좋아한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상층을 좋아한다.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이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 하나의 신에 매달림으로 인해 가지고 교파나 교리가 분산되는 겁니다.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의 신을 믿는 가운데서도 성부를 믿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구약을 믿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신약을 믿는 사람, 성자를 믿는 사람이 있는 것이고, 아니 그러면 하나의 존재로서의 신 자체를 믿는, 유일신 자체를 믿는 것도 있는 것이고 다 다르다는 겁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교파나 교리가 나눠지는 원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를 들어 기독교도 수십 개의 교파가 있는 것이고 나눠지는 겁니다. 뭐 불교도 마찬가지고 수십 개로 나눠지는 겁니다. 교파나 교리가 나눠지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을 믿더라도 근본적인 신의 개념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스스로 나눠져 있는 어떤 신의 서로 다른 이질성에 대해서 서로 다른 면에 자꾸 집중을 한다. 집중을 한다는 겁니다. 그거는 인간의 집착이나 그 집착을 일으키는 욕망에 따르는 것이다.
그것이 종교의 세계에서도 그것이 가감없이 나타나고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인생에 있어가지고도 정기신으로서 삼체를 구성합니다. 세 가지의 몸을 구성했다 이렇게 보면 삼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기신은. 그러면은 유독 집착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삶에서도 그게 보입니다. 즉 말하자면 어떤 사람은 내 몸이 제일이다. 내 몸이 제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몸이 가지고 있는 감각이나 건강이나 장수나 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정말 육체를 위한 어떤 인생에 탐닉하는 겁니다. 오로지 몸을 위한 몸의 육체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에서 집중하는, 집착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성적 판단이나 뭐 생각을 이 삶의 중심 가치로 놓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신을 생각하는 사람은 영생이라든지 종교적 믿음을 인생의 근본 가치로 두는 겁니다. 그래서 신을 향한 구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있는 겁니다. 각각의 삶체에 자기가 원하는 방향에서의 삶을 꾸려가는 존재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인간의 존재라는 것은 어, 뭐 종교적 성향으로 봤을 때 동일합니다. 그래서 정기신 세 가지의 요소가 결합이 돼야만이 완성되어져 있는 통합적 인간을 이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러한 통합적 존재로서의 자기 자신보다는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자기가 찾고자 하는, 자기가 원하는 어떤 그러한 한 요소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게 욕구입니다. 욕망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동양의 종교에서도 불교 같은 경우는 가장 이성적 종교입니다. 다른 어떤 종교, 기독교나 뭐 다른 도교나 뭐, 뭐 이쪽 뭐 저, 저 뭐야 주역이나 뭐, 뭐 유교하고는 약간 좀 격이 비슷한 것도 있지만은 상당히 이성적인 어떤 그러한 교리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 교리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참선을 통해서 도를 구해 나가는 것이 불교입니다. 굉장히 이성적 종교입니다. 교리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합리적이고. 그래서 현재 서구에서 기독교 신도수가 확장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상당히 그 기독교가 주는 신도수가 줄어드는 만큼 반대급부로 불교의 신도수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힌두교나 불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점이 굉장히 주목할 만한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도교 같은 경우는 수행입니다. 단을 수행한다거나 이렇게 내단 외단 이래가지고 단을 수행함으로써 도를 구하는 것.
이게, 이게 좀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교 같은 경우는 인과 덕입니다. 어진과 덕을 말하는 겁니다. 어진과 덕으로서 문명의 개화를 이루, 이룸으로써 인간이 개화됨으로써 문명을 이루어 나가는 것, 이 방향에서 도를 구해 나가는 것, 이게 유교에서의 도를 구하는 방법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방법이 각각 다 다르다는 겁니다. 동양에 있어가지고도 종, 이 우리가 종교교라고 붙인 그 체계에 있어가지고 다 다르게 우리가, 우리가 방법론을 다룰 수가 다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이 여러분들 봤을 때는 어느 하나만 선택하면은 독실하게 믿으면은 그것으로서 끝나는 완전한 것이다. 완전한 도에 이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나머지는 포기해도 관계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깊이 들어가면은 세 가지를 다 아울러야만이 완성된 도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아우르지 않으면은 완성된 도에 이루기 어렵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세 쪽으로 나뉘어 있는 것이 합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교 자체에서도 분리가 되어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불도를, 유불도를, 유불도가 각각 주장하고 있는 의미들을 하나로 묶어내지 못하면은 완성된 도를 이루기가 어렵다는 사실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경계를 넘어서 종교에 구분되어 있는 그러한 경계를 넘어서야만이 도에 비로소 이룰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삶도 이와 동일합니다. 정기신을 정, 정과 신과 기를 하나로 묶어내지 못하면은, 삼위일체를 통일시키지 못하면은 절대로 완성된 인간의 삶을 이루기 어렵다는 사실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완성된 인간, 하나의 개체로서 올바른 삶, 자기 운명에 책임지고 자기 운명을 살아갈 수 있는 완성된 품격을 지닌 인간으로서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정기신을 하나로 묶어낼 수 있어야만이 비로소 그 첫걸음을 뗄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인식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